안녕하세요, 명입니다. 두근두근. 저의 몸무게는 원래 뭔가 앞자리는 공개하기 조금 그래가지고 앞자리를 조금 가렸는데 삼 주 뒤에 사 점 이 킬로그램를 뺐습니다. 힘들고 험난했던 저의 다이어트 삼 주간의 일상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운동은 아파트에 헬스장이 있어서 거기를 이용했고요. 어, 매주 수요일이랑 금요일에 피티를 받았어요. 정말 힘들어 죽을 것 같았죠. 피티가 없는 날에도, 어, 꾸준히 헬스장에 가서 유산소 운동이랑 수업할 때 배웠던 그런 자세들을 했었고요. 어, 그리고 저는, 어, pt 받거나 운동하고 나서 근육통이 요가를 하면 조금 괜찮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주 삼 회는 요가를 가려고 노력을 했고, 어, 요가를 가지 않은 날에는 산책을 하거나, 어, 빨리 걷기 이렇게 운동을 했고, 정말 아무것도 하기 싫은 날에는 홈 트레이닝을 했었던 것 같아요. 유튜브를 틀어놓고, 그리고 매주 화요일이랑 목요일에는 수영 수업을 신청을 해가지고 수영을 가서 했는데, 수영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저한테 너무 잘 맞고 운동이 정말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운동은 꾸준히 해서 그렇게 힘들지는 않았는데 식단이 저는 정말 힘들었거든요. 어, 먹는 걸 사실 워낙 좋아해가지고 그래도 지키려고 정말 열심히 노력했는데, 아침에는 운동하고 난 다음에는 계란이나 두부같이 간단한 단백질 위주 식사를 했고, 운동을 안 하는 날에는 바나나 하나에 우유 아니면 요거트 이런 식으로 정말 간편하게 식사를 했고요. 점심 같은 경우에는 일반식을 그래도 좀 먹어야 되잖아요. 근데 제가 다행히 양배추 삶아가지고 먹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양배추 쌈 꾸준히 많이 먹었고요. 현미밥 반 공기 이렇게 먹고, 뭐 두부를 먹기도 하고, 아니면 정말 닭가슴살에 쌈만 싸 먹기도 하고, 고등어를 구워 먹기도 하고요. 아니면 그냥 샐러드랑 이렇게 간편하게 먹기도 하고, 제가 또 쌈 싸 먹는 걸 되게 좋아해요. 고기를 굽지 않고 이렇게 삶는 형식으로 해서 삶아서도 많이 먹었고, 저녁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제일 좀 가벼워야 되잖아요. 그래서 샐러드 위주 식사를 많이 했어요. 토핑을 좀 바꿔서 치즈 또는 연어, 뭐 닭가슴살, 고구마, 방울토마토 등등 많이 넣어가지고 먹었고, 예전에 봤던 김신영의 오징어 김밥을 만들어 먹기도 하고, 빵이 없이 닭가슴살 샌드위치를 만들어 먹는 날도 있었습니다. 그리고 가끔씩은 살이 안 찌는 위주의, 어, 외식을 하는 적도 있고, 아주 가끔씩은 맥주를 마시기도 했답니다.